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보근입니다. 오늘 할 덱은 어그로 드루인데요. 추천 멀리건은 깊은 못의 트로그, 살아있는 뿌리, 흉폭한 갈퀴창날, 가시성장 파수병, 임시 보수 목수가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게요. 어그로 드루이드 진행시켜.
루나라!
야, 멀리건 너무 좋은데? 여기서 좋은 주문만 나오면은 어, 엄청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다.
아, 상대 그 템포 도적이네요. 아, 아, 아. 아, 뭐하지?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아, 왜 이렇게 어그로 드루 하니까 왜 이렇게 행복하냐? 오, 뭐야. 오케이. 야, 이거 미쳤다, 진짜 이거.
피와
와, 다음 턴 이거. 야, 미쳤다, 이거. 교환. 오. 와우.
영리한 판단.
허.
항복하지.
루나라!
아, 괜찮아, 괜찮아. 안녕하세요.
네 희망이 꺾이지 않기.
어, 책이 훼손됐잖아.
자, 여기서 상대방이 사악한 배송 쓰면은 이거 잡히는 건데, 하자.
제가 있으니 걱정 마세요.
잡힐까 이거? 안 잡힐 것 같은데. 아니다, 배송 하나랑 화염인프 하나 있으면 잡힌다. 어우.
다 괜찮을 거예요.
오케이. 다음 턴에 자연의 정령 나갈게요. 와우.
강한 자가 지배하는 건 자연적인 현상이다.
다 괜찮을 거예요.
트로그 광산이다. 나가라! 트로그 광산이다. 나가라!
오케이.
우리가
다 괜찮을 거예요.
달려. 야, 근데 초반에 어떻게 패가 이렇게 나오지? 오. 물귀신.
대단한데?
와우.
이번엔 네가 이겼어.
<laughs>
루나라!
이거 악사 상대로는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어? 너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대전은 보근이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다.
아니, 일단 상대방이 잭팟이라는 의심을 한번 하고 가야 돼. 동전. 어. 어? 사십 장 덱이야?
제가 있으니 걱정 마세요.
오케이. 그 상대방이 일 코 그 환영의 유물 있으면은 요거 쓰고 이렇게 정리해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요거 두 개는. 아, 멸종의 유물. 제발! 제발!
마무리를 지을 시간이지.
아, 정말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어, 망했어.
어디 보자. 뭘 가져갈까?
투스, 투스카르르 어부? 요걸 쓴다고? 으흐.
제가 있으니 걱정 마세요.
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
제가 되어라.
먹다 죽어도 모를 맛이야.
잠깐만, 근데 이거는 무슨 의도로 넣은 거지? 이거 그냥 인양? 모르겠네. 야, 이거 정리?
깊은 무새
제가 되어라.
어, 이게 낫다.
다 괜찮을 거예요.
먹다 죽어도 모를 맛이야.
아, 이게 자연의 주문이 아닌 게 까비. 설마 또 멸종의 유물이 또 있나? 어, 차원의 유물. 묻어둔 증거. 세게 할까?
강한 자가 지배하는 건 자연적인 현상이다.
다 괜찮을 거예요.
그래, 이거 토큰 잡아, 아야, 이거, 이거 하수인 잡아도 지금 나무정령 나오니까 거기 이거 발라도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어우, 나 이거 그냥 쓰는 거 처음 봤어.
어디 보자. 뭘 가져갈까?
아, 이거는 그냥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인양하는 걸로 그냥 넣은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야, 끝났는데?
다 괜찮을 거예요.
이번엔 포기하겠다. 시엔!
예, 트로그 나오면 참 좋을 텐데. 오케이, 나왔어. 헤이!
무슨 일이죠?
안녕하세요.
말해보거라.
어, 나 고맙지. 설마 사악한 배송?
어, 책이 훼손됐잖아.
어, 이러면은 좀,
깊은 무쇠 광산은 내 거다.
야, 차라리 상대방이 사악한 배송을 쓰게끔 한 다음에 트로그 개체를 늘어, 늘어나는 게 나아.
해저는 보물이야. 진정한 힘을 트로그 광산이다. 나가라!
어차피 사선은 임프 없으면은 스탯이 일, 삼이니까 이렇게 하죠. 다음 턴에 임시 보수목수 해가지고 하면 되니까.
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
깨비.
No!
근데 만약에 다음 턴에 상대방이 흑마법사 희생이 있으면은 이거 다 정리 가능하거든요.
트로그 광산이다. 나가라!
그거 없으면은 나 뭐 자연의 전령 쓰거나. 어? 없어? 없네. 나는 근데 이게 더 좋아 보여.
깊은 무쇠 광산은 내 거다.
강한 자가 이제 말짱해요.
자연적인 현상이다.
차라리 이거를 교환을 하고 그냥 두 개만 칠 거 그랬나? 그러는 게 좀 나았을 수도 있겠다.
면죄 의식을 시작하겠다.
어우. 십, 십삼.
이제 말짱해요.
트로그 광산이다. 나가라!
딱댐 딱호.